예비 고3들이 2학년 겨울방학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바로 논술 전형입니다. 자신의 현재 성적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논술 전형이죠. 하지만 논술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무작정 논술 전형에 뛰어드는 것은 노력과 시간을 낭비하는 낭패로 이어지기 십상입니다. 안녕하세요. PSU 에듀센터입니다. 오늘은 논술 진입을 고민하는 예비 고3들을 위해서 인문 논술 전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논술 전형의 기본 사항에 대해 전체적으로 살펴본 다음 논술을 고민하는 예비 고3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문의사항들을 바탕으로 의문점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입 논술 전형이란 어떤 전형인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가 방식인데요. 논술 전형은 현재 약 40여 개의 대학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80에서 120분 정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복수의 제시문을 읽고 복수의 문항에 대해서 답안을 작성하는 방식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대개는 제시문이 적게는 4개에서 많게는 10개, 그리고 문항은 2개에서 3개 정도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글자 수는 학교에 따라 문항별로 적게는 400에서 500자, 많게는 1000자까지 요구하지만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글자 수에 제한이 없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학들은 지원자들이 이러한 조건에 따라 작성한 답안을 바탕으로 독해력과 논증력, 표현력, 분석력 등을 채점 기준으로 삼아서 합격과 불합격을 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논술에는 어떤 요소들이 반영되는가입니다. 크게 논술에는 내신 성적과 수능 최저가 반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논술 전형에 반영되는 구체적인 요소들은 학교별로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 구체적인 반영 내용들을 먼저 검토를 하고 나에게 가장 맞는 대학들은 어디인지, 그 학교들이 내 목표에 부합하는 학교들인지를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논술 성적만으로 100% 선발하는 학교는 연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건국대학교, 그리고 덕성여자대학교가 있습니다. 반면에 논술 성적에 교과 성적만 반영하는 학교도 있고, 또 논술의 교과와 출결, 또 논술의 교과, 출결, 봉사를 반영하는 학교도 있는 등 매우 다양한 방식으로 내신 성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는 논술이 70에서 90% 정도, 그 다음에 교과 성적이 10에서 30% 정도 반영된다고 생각하시면 쉽겠습니다. 또 하나 놓쳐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바로 수능 최저입니다. 올해 들어 많은 학교들이 수능 최저를 완화하는 추세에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많은 학교들이 결코 낮지 않은 수능 최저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저가 없는 학교는 경기대, 가톨릭대, 광운대, 단국대, 아주대, 연세대, 그리고 한양대가 있습니다. 특히 연세대와 한양대는 수능 최저가 없어서 수능 준비가 미처 안 돼 있는 수험생들도 부담 없이 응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제 경쟁률은 100대1 내지 200대 1까지 치솟는 매우 치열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3합 6, 그러니까 세 과목을 합해서 6등급 이내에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3합 6 이내를 요구하는 학교에는 서강대, 성균관대, 이화여대, 중앙대, 그리고 경북대학교가 있습니다. 또 2합 4 이내를 요구하는 학교는 한국외대와 건국대, 숭실대학교가 있고요. 2합 5 이내를 요구하는 학교에는 숙명여대와 세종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집 단위별로 출제 유형이 다른 경우와 같은 경우입니다. 논술도 수시 다른 전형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원하는 학과를 지정해서 원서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자신이 지원한 모집 단위의 구분 없이 문제가 동일한 학교가 있는 반면에 경영경제계열, 사회과학계열, 인문계열 등으로 문제 유형이 나뉘어서 출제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시문 구성 방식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제시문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내용으로 출제되는가가 논술시험의 난이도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논술시험에는 여러 개의 제시문이 나오는데요. 요즘 학생들은 사실 논술시험과 같은 종류의 테스트를 치러본 경험이 잘 없기 때문에 처음 논술에 대해 알아볼 때 제시문의 개수나 길이에 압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시문의 분량과 내용이 곧 논술시험의 난이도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논술시험에는 대체 어떤 내용의 제시문들이 출제되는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현재 시행 중인 우리나라 대입 논술시험은 고교 교과과정의 수준 그리고 내용과 연계하여 출제되도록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 편성되어 있는 모든 과목이 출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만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과목들 중 선택 과목을 꼽자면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 그리고 사회문화 이 세 과목을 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통합사회나 국어, 문학, 화법과 작문, 경제와 같은 과목들에서도 상당수 제시문들이 출제되는 편이고요. 특히 경영경제 계열 문제가 따로 출제되는 학교의 경우에는 경제 과목에서 매년 제시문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각 학교의 대입 논술 시험에서는 고등학교 교과과정에 편성되어 있는 과목들의 내용을 직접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음으로는 제시문 구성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논술시험에는 여러 개의 제시문이 나오는데요. 요즘 학생들은 논술시험과 같은 종류의 시험을 대부분 치러본 경험이 잘 없기 때문에 처음 논술에 대해 알아볼 때 제시문의 개수와 길이에 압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시문의 분량과 내용이 곧 논술시험의 난이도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논술시험에는 대체 어떤 내용의 제시문들이 출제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현재 시행 중인 논술시험은 고교 교과과정의 수준, 내용과 연계하여 출제하도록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 편성되어 있는 모든 과목이 원론적으로는 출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과목들을 꼽자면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 그리고 사회문화를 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통합사회나 국어, 화법과 작문, 문학과 같은 과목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고요.
또 경영경제 계열의 문제가 따로 출제되는 학교의 경우에는 경제 과목에서도 매년 제시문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고등학교 교과과정으로 편성되어 있는 과목들의 내용을 직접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서강대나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내용의 상당수를 교과서 내용을 그대로 발췌해 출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당수 대학들은 교과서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기보다는 그와 내용적으로 연관된 외부 문헌들을 활용해 제시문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고전 내지 양서라 부르는 인문학이나 사회과학, 또 문학의 서적들의 내용 중 현재 고교 과목들이 다루는 내용과 관련된 부분을 발췌하여 출제 의도에 맞게 다듬어서 제시문으로 출제하는 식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처음 보는 이 외부 제시문들 때문에 논술시험 준비에 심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또한 특이사항으로 도표나 그래프가 제시문으로 출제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세대나 성균관대, 그리고 한국외대 일부 학과의 경우에는 도표나 그래프가 제시문으로 꼭 하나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세대와 이화여대, 한국외대 같은 경우 영어 제시문이 하나씩 출제되는 특징을 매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항 유형입니다. 언뜻 보면 학교별로 문항들이 제각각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다행히도 논술시험에는 크게 요약과 비교 문항, 분석 설명 문항, 그리고 비판 평가 문항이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요약 비교 문항의 경우에는 여러 개의 제시문을 두 입장으로 분리하고 각 입장의 내용을 요약하거나 특정 제시문에서 드러난 요소를 가지고 두 제시문을 비교하라는 식의 지시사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석 설명 문항의 경우에는 특정 제시문의 내용을 다른 제시문의 내용에 적용하여 이를 설명하라는 식의 지시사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통계 제시문이 나오는 학교의 경우에는 나머지 제시문이 다루는 내용과의 연계 속에서 도표와 그래프에 나타난 현상들을 분석하라는 식으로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판평가 문항은 특정 제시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제시문의 내용을 비판하거나 평가하라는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나라 대입 논술에서 주로 출제되는 유형과 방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질적으로 우리 수험생들이 논술시험에서 본인의 현재 위치와 관련하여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바탕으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